마산 원도심인 창동과 오동동에는 창원시가 시민과 관광객들에게 야간 볼거리를 제공하기 위한 빛거리가 조성됐습니다. 덕분에 한층 밝아진 분위기로 시민들의 발길은 늘었지만 시가 성공적으로 평가한 상권 활성화 효과는 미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표영민 기자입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 불정거리입니다. 거리에는 국화 모양과 별빛이 반짝이는 밤하늘을 연상케 하는 은하수 조명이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부림시장 입구부터 오동동 문화의 거리까지 더 화려하고 넓어진 빛의 거리 덕분에 창동과 오동동 일대는 평일에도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예, 예전엔 좀 어두웠는데 이제 밝은 빛 장식품들이 많이 들어서면서 사람들도 많이 오고 저도 많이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이처럼 사람들의 발길이 늘어나자 창원시는 빛의 거리 조성으로 지역 상권이 활성화됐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인근 상인의 말을 근거로 창동과 오동동 지역 매출이 20에서 30% 증가했다는 내용이 담긴 보도자료를 배포하기도 했습니다. 반면 일부 상인들은 매출 증대가 빛의 거리 때문이 아닌 국화축제로 인한 일시적인 현상이었다고 입을 모아 말합니다. 빛의 거리로 사람들의 발길이 늘어난 것은 사실이지만 어려운 경기 탓에 시가 말하는 활성화 효과는 미비하다는 겁니다. 또 올해부터는 옛 창원과 진해 지역에도 빛거리가 조성돼 오히려 분산 효과를 가져왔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크리스마스 트리가 점등되고 캐릭터 유등으로 거리가 꾸며지는 12월부터는 더 높은 효과가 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굉장히 더 화려하고 더 좋아졌다고, 정말 창동이 시내 같다. 이제 시내 접어졌다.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 실제로 손님들 고객 대비 반응도 시민들 굉장히 반응이 좋아가지고 늘어나는 추세로 있고, 아직 이제 찬바람이 불고 크리스마스 관련해서 조금 아직은 좀 미미하지만 작년에 이제 캐릭터하고 함께 들어온다면은 큰 효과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빛의 거리 조성으로 시민들의 발길을 끄는 데 성공한 창원시. 하지만 지역 상권 활성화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단순한 볼거리에서 그칠 것이 아니라 다방면의 지원 방안을 마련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뉴스 표영민입니다.